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정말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2025년 대한민국에서 드디어 70대 이상 인구가 20대 인구를 추월했습니다. 잠깐, 이 말이 무슨 뜻인지 아시겠습니까? 우리 사회에서 가장 많은 세대가 이제 20대 젊은이들이 아니라 바로 70대 이상 어르신들이라는 뜻입니다. 통계청 발표에 따르면 2025년 기준 70대 이상 인구는 약 620만 명, 반면 20대 인구는 약 590만 명입니다. 이 숫자의 차이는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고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거리를 걸을 때, 병원에 갈 때, 마트에서 장을 볼 때 점점 더 같은 세대 분들을 많이 보게 되지 않으십니까? 이것이 바로 숫자로 증명된 현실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세 가지 핵심 내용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왜 이런 변화가 일어났는지, 1970년부터 지금까지 한국 인구 구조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쉽게 설명해 드립니다. 둘째, 이 변화가 여러분의 연금, 의료, 복지, 그리고 일상생활에 구체적으로 어떤 영향을 주는지 6가지 핵심 포인트로 정리해 드립니다. 셋째, 여러분이 지금 당장 준비해야 할 7가지 실천 전략을 알려드립니다. 이건 오늘 영상 보시고 바로 실행하실 수 있는 내용입니다. 이 영상은 통계청, 보건복지부, 한국개발연구원의 공식 자료를 바탕으로 제작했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정보만 전달해드리니 안심하고 끝까지 시청해 주십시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천천히 따라오시면 됩니다. 왜 이런 변화가 일어났는가? 먼저 가장 기본적인 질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도대체 왜 70대 이상 인구가 20대보다 많아진 걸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두 가지 이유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아이를 안 낳는다는 겁니다. 1970년대 한국의 합계 출산율, 그러니까 여성 한 명이 평생 낳는 아이 수가 4.5명이었습니다. 그런데 2024년에는 0.72명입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옛날에는 집집마다 아이가 45명씩 있었는데 지금은 10쌍의 부부 중 7쌍만 아이를 한 명 낳는 상황입니다. 아이가 안 태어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젊은 세대가 줄어듭니다. 20대 인구가 계속 감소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오래 산다는 겁니다. 1970년 한국인의 평균 수명은 63세였습니다. 그런데 2025년 현재는 84세입니다. 무려 21년이나 늘어났습니다.
의학 기술이 발전하고 영양 상태가 좋아지고 건강관리를 잘하시니까 70대, 80대, 90대까지 건강하게 사시는 분들이 많아진 겁니다. 자, 이 두 가지를 합치면 어떻게 될까요? 아래쪽 젊은 세대는 계속 줄어들고 위쪽 시니어 세대는 계속 늘어나는 구조가 됩니다. 이게 바로 인구 고령화입니다. 구체적인 숫자로 보겠습니다. 1970년 20대 인구 약 800만 명, 70대 이상 약 50만 명. 2000년 20대 인구 약 720만 명, 70대 이상 약 180만 명. 2025년 20대 인구 약 590만 명, 70대 이상 약 620만 명. 보이십니까? 완전히 역전된 겁니다. 그럼 이게 우리 일상에서 어떻게 체감될까요? 체감 변화 한번, 병원 대기 시간이 길어집니다. 요즘 병원 예약이 한 달씩 밀린다는 말씀 많이 하시죠? 이게 다 같은 세대 분들이 많아져서 그렇습니다. 체감 변화 두 번, 동네에 노인복지관, 경로당이 계속 생깁니다. 수요가 많으니까 시설도 늘어나는 겁니다. 체감 변화 세 번, 시니어 일자리, 시니어 대상 서비스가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배달, 돌봄, 상담, 교육, 60대, 70대를 위한 일자리가 계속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아이를 안 낳으니까 20대가 줄어들고 오래 사시니까 70대 이상이 늘어나고 그래서 2025년 드디어 70대가 20대보다 많아졌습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좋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지금까지 핵심 세 가지만 다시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하나, 한국은 초저출산 국가입니다. 아이가 안 태어납니다. 둘, 의료 발전으로 평균 수명이 84세까지 늘어났습니다. 셋, 그래서 2025년 70대 이상 인구가 20대 인구를 처음으로 넘어섰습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셨으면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 변화가 여러분의 삶에 구체적으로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집중해서 들어주십시오. 초고령 사회의 핵심 변화. 먼저 용어 하나만 알고 가겠습니다. 초고령 사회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UN 기준으로 65세 이상 인구가 전체의 20%를 넘으면 초고령 사회라고 부릅니다. 한국은 2025년에 이미 이 기준을 넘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늙어가는 나라, 그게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그럼 초고령 사회에 들어가면 무엇이 달라질까요? 변화 1. 연금과 복지 정책이 바뀝니다. 여러분이 받으시는 국민연금, 기초연금 있으시죠? 지금은 65세 이상 어르신들이 약 1,000만 명입니다. 그런데 2040년이 되면 1,700만 명이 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연금 받으실 분들은 계속 늘어나는데 돈을 내는 젊은 세대는 계속 줄어듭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정부는 두 가지 방법을 고민합니다. 연금 받는 나이를 늦추거나 65세, 67세, 연금액을 조금씩 줄이거나, 이게 바로 연금 개혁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이미 여러 나라에서 진행 중입니다. 변화 2. 의료와 돌봄 수요가 폭발합니다. 70대, 80대가 되면 병원 가실 일이 많아지시죠? 통계를 보면 70대 이상 어르신 한 분이 1년에 병원 가는 횟수가 평균 30회입니다. 20대는 5회입니다. 6배 차이입니다. 그런데 70대 이상이 계속 늘어나면 어떻게 될까요? 병원은 포화 상태가 되고 의사와 간호사가 부족해지고 대기 시간은 더 길어집니다. 돌봄 인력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양보호사, 간병인이 절대적으로 부족합니다. 정부가 외국인 돌봄 인력을 들여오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변화 세 시니어 일자리 시장이 커집니다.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요즘 60대, 70대도 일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앞으로는 더 많아집니다. 정부와 기업들이 시니어 맞춤 일자리를 계속 만들고 있습니다. 택배 상하차 보조, 경비 주차 관리, 돌봄 상담, 온라인 쇼핑몰 고객센터, 식당 카페 서빙, 단순 노동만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경험과 노하우를 활용하는 일자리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창업 멘토링, 육아 도우미, 손주 돌보드, 요리 강사, 인생 상담사. 해외 사례를 보겠습니다. 일본은 이미 2005년에 초고령 사회에 진입했습니다. 일본에서는 70대, 80대가 편의점, 택시, 식당에서 일하는 게 일상입니다. 시니어 전용 일자리 센터도 곳곳에 있습니다. 이탈리아도 마찬가지입니다. 65세 이상 인구가 24%입니다. 여기서는 세대 통합형 주거라고 해서 젊은 세대와 시니어가 함께 사는 공동주택이 인기입니다. 한국도 곧 이런 방향으로 갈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연금복지 정책이 바뀝니다. 의료돌봄 수요가 폭발합니다. 시니어 일자리가 대폭 늘어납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좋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시니어 인구 증가가 시니어에게 미치는 영향 6가지. 이 변화가 여러분의 일상에 구체적으로 어떤 영향을 줄까요? 6가지로 정리해드립니다. 천천히 따라오십시오. 영향 1. 연금과 복지 구조가 바뀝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연금 받으실 분은 늘어나는데 돈 내는 사람은 줄어듭니다. 그러면 정부는 어떻게 할까요? 기초연금 지급 기준을 까다롭게 만들거나 국민연금 수령 연령을 늦추거나 연금액 인상 폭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현실적으로 불가피한 조정입니다. 여러분이 할 일은 지금 받으시는 연금이 얼마인지, 앞으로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정확히 확인하는 겁니다. 영향 2 의료와 돌봄 수요가 폭증합니다. 병원 예약이 한 달씩 밀리는 경험하셨죠? 앞으로는 더 심해집니다. 특히 대형 병원, 인기 있는 과정형외과, 심장내과 등은 예약 자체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요양병원, 요양원도 대기자가 넘칩니다. 간병인, 요양보호사도 부족합니다. 비용도 계속 올라갑니다. 여러분이 할 일은 건강할 때 미리 준비하는 겁니다. 장기 요양보험 등급, 본인 부담금, 이용 가능한 시설을 미리 알아두셔야 합니다. 영향 3 노인 고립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이상하게 들리실 수 있는데 시니어가 많아지면 오히려 외로움이 커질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70대, 80대 분들끼리만 모이는 사회가 되면 젊은 세대와의 교류가 줄어듭니다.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이 늘어나고 고독사 위험도 커집니다. 2024년 통계를 보면 65세 이상 1인 가구가 전체의 22%입니다. 5명 중 1명이 혼자 삽니다. 여러분이 할 일은 주변과 관계를 유지하는 겁니다. 경로당, 복지관, 동호회, 어디든 좋으니 정기적으로 사람을 만나야 합니다. 영향 내 시니어 노동시장이 확대됩니다. 이건 좋은 소식입니다. 70대가 많아지면 기업과 정부도 시니어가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 실제로 6070대 채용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대형마트 계산원, 아파트 경비, 돌봄 서비스, 배달 보조, 온라인 상담원, 경험과 신뢰를 바탕으로 한 일자리도 생깁니다. 멘토링, 컨설팅, 교육 강사. 여러분이 할 일은 일할 수 있는 체력과 의지를 유지하는 겁니다. 그리고 새로운 기술 스마트폰, 키오스크 등을 익히는 겁니다. 영향 5 주거와 안전 환경이 바뀝니다. 혼자 사시는 어르신이 많아지면 주거 환경도 바뀌어야 합니다. 욕실의 손잡이, 문턱 제거, 비상벨 설치, 야간 조명, 정부도 고령 친화 주택을 늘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할 일은 지금 사시는 집을 점검하는 겁니다. 넘어질 위험, 화재 위험, 응급 상황 대비 하나씩 체크해야 합니다. 영향 6세대 간 자원 배분이 바뀝니다. 20대보다 70대가 많아지면 정부 예산도 시니어 쪽으로 더 많이 갑니다. 노인 의료비 지원, 노인 일자리 예산, 경로당 복지관 확충. 이게 나쁜 건 아닙니다. 당연한 겁니다. 다만 젊은 세대의 부담이 커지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세대 갈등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할 일은 세대 간 이해와 소통입니다. 젊은 세대도 언젠가는 노인이 됩니다. 서로 배려하는 문화를 만들어야 합니다. 잠깐 멈추고 정리하겠습니다. 시니어 인구 증가의 영향 6가지. 연금복지 조정, 의료돌봄 수요 폭증, 노인 고립 위험, 시니어 노동시장 확대, 주거안전 환경 변화, 세대 간 자원 배분 변화. 다 이해되셨습니까? 좋습니다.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넘어갑니다. 지금 바로 준비해야 할 7가지 전략. 여러분, 이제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 에 대한 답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바로 실천하실 수 있는 7가지 전략입니다. 전략 1개인 재무점검 및 연금 확인. 지금 당장 하셔야 할 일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 또는 내 곁에 국민연금 앱 설치 시 예상 수령액 확인, 기초연금 수급 자격 확인, 월 생활비 계산, 주거비, 식비, 의료비 기타. 3단계 계산법. 1단계 현재 월 생활비 계산, 2단계 받을 수 있는 연금 총액 계산, 3단계 부족한 금액을 어떻게 채울지 계획. 전략 2 건강관리 루틴 확립. 1일 20분만 지키면 건강이 달라집니다. 핵심 3가지. 혈압 혈당 관리, 아침 공복에 혈압 재기, 정기 검진, 근력 유지 하루 20분 걷기, 계단 오르기, 스쿼트 10회, 영양관리 단백질 섭취 달걀, 두부, 생선, 비타민 D. 이게 전부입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전략 3 디지털 적응력 강화. 스마트폰 사용법만 익혀도 삶이 편해집니다. 필수 3가지 앱, 정부 24 민원 서비스 주민등록등본, 지방세 조회 등, 카카오톡 가족과 연락, 알림 받기, 보이스피싱 지킴이 사기 전화 차단, 사기 예방 필수 수칙, 경찰, 검찰, 금융감독원은 절대 전화로 돈 요구 안함. 가족 사칭 전화는 반드시 직접 확인, 링크 함부로 클릭 금지. 전략 4 주거 안전 점검 1인 가구 필수. 오늘 당장 집 안을 점검하십시오. 체크리스트, 욕실 손잡이 설치, 미끄럼 방지 매트, 문턱 제거 또는 경사로 설치 시, 야간 조명 센서 등 추천, 응급 호출 장치 119 안심폰, 스마트워치, 복지관에 문의하시면 무료로 설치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전략 5 사회적 관계 유지 전략. 주 2회 전화하는 사람 2명 확보하기. 이게 고독사를 예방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실천 방법. 경로당, 복지관 정기 방문, 동호회 가입 등산, 노래, 서예 등 자원봉사 참여, 교회, 성당, 절 등 종교 활동, 일주일에 2번 이상 사람을 만나십시오. 전략 6 돌봄, 대비 준비. 건강할 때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3단계 준비, 1단계 장기요양보험 등급 체크, 국민건강보험공단의 신청, 15등급, 인지지원 등급, 2단계 돌봄 서비스 알아보기, 재가 서비스 집에서 돌봄 받기, 시설 서비스 요양원, 요양병원, 3단계 비용 준비, 본인 부담금 1520%, 월 5만 100만 원 예상, 전략 7 시니어 일자리 참여 방법, 일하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정보입니다. 2025년 시니어 일자리 5종, 공공일자리 공원 관리, 급식 보조, 시장형 식당, 카페, 택배, 재능 나눔 교육, 상담, 멘토링, 비대면 일자리 온라인 쇼핑몰 상담원, 콘텐츠 리뷰어, 창업 지원 소자본, 창업 교육 및 지원, 신청 방법, 시니어 클럽 방문, 노인 일자리 지원센터 지역마다 있음, 워크넷 워크, 고, 그, 접속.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7가지 전략, 재무연금 점검, 건강 루틴 확립, 디지털 적응, 주거 안전 점검, 사회적 관계 유지, 돌봄 대비, 일자리 참여. 이 7가지만 실천하셔도 앞으로 10년, 20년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FAQ. 자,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질문에 답변 드리겠습니다. Q 연금은 줄어드나요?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국민연금 소득대체율이랄 때 소득 대비받는 연금 비율은 이미 줄어들고 있습니다. 2000년 60%, 2025년 40%, 2030년 이후 조정 가능성 있음. 기초연금은 현재 월 최대 33만 원입니다. 이것도 정부 재정에 따라 인상폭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라고요? 개인 저축과 연금을 병행하십시오. 지출을 줄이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가능하면 일을 계속하십시오. Q 돌봄 인력은 충분해지나요? 안타깝지만 아직은 부족합니다. 요양보호사가 필요한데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외국인 돌봄 인력을 들여오고 처우를 개선하려고 노력 중이지만 시간이 걸립니다. 그럼 어떻게 하라고요? 가족 돌봄을 먼저 고려하십시오. 가족 돌봄 육아 제도, 지역 복지관의 돌봄 서비스를 미리 알아두십시오. 장기요양보험 등급을 미리 신청하십시오. Q3. 70대 이상이 늘어나면 세금은 어떻게 되나요? 현실적으로 세금은 늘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노인 복지 예산이 계속 늘어나니까요. 하지만 직접 세금 소득세, 재산세보다는 간접 세금 부가가치세 등이 조금씩 오를 가능성이 큽니다. 그럼 어떻게 하라고요? 세금 혜택을 최대한 활용하십시오. 경로우대, 의료비 공제 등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십시오. 정부 지원금을 놓치지 마십시오. Q4. 미래 세대는 우리를 부양할 수 있을까요? 이게 가장 걱정되는 질문이시죠. 현재 구조로는 어렵습니다. 젊은 세대 한 명이 노인 한 명을 부양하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도 생산적 복지, 자립형 노후를 강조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라고요? 가능한 한 오래 일하십시오. 자녀에게 의존하지 않는 노후 계획을 세우십시오. 세대 간 이해와 소통을 강화하십시오. 긍정적 기회 요소. 여러분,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걱정만 되셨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변화에는 희망적인 측면도 있습니다. 기회 한 시니어 중심 사회가 온다. 70대가 주류가 되면 사회 전체가 시니어에게 맞춰집니다. 병원, 약국이 더 가까이 생깁니다. 대중교통이 더 편해집니다. 시니어 맞춤 상품과 서비스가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기회 두 시니어 산업이 성장한다. 2025년 시니어 산업 규모가 200조 원을 넘었습니다. 건강관리기기, 스마트 홈 기술, 돌봄 로봇, 시니어 전용 여행 문화 상품, 이 모든 게 여러분을 위한 겁니다. 기회 3 경험과 지혜의 가치가 재평가된다. 70대, 80대의 경험과 노하우가 돈이 됩니다. 멘토링, 컨설팅, 교육, 콘텐츠 제작, 여러분의 인생 자체가 자산입니다. 기회 네 시니어가 한국 사회의 새로운 주역이다. 이제 70대 이상이 가장 많은 세대입니다. 정치, 경제, 사회 모든 분야에서 시니어의 목소리가 커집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사회를 만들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겁니다. 이게 바로 시니어 중심 사회의 미래입니다. 자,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핵심 3가지 다시 정리합니다. 첫째, 2025년 대한민국 70대 이상 인구가 20대를 넘어섰습니다. 이건 역사적 전환점입니다. 둘째, 이 변화는 연금, 의료, 복지, 일자리, 주거 모든 분야에 영향을 줍니다. 6가지 핵심 영향을 기억하십시오. 셋째, 지금 당장 준비해야 합니다. 7가지 전략을 실천하십시오. 오늘부터 하나씩 시작하십시오. 여러분께 당부드립니다. 초고령 사회는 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하지만 준비하면 두렵지 않습니다. 건강 관리하십시오. 재무 계획 세우십시오. 사람들과 관계 유지하십시오. 새로운 것을 배우십시오. 일할 수 있으면 일하십시오. 이 5가지만 지키시면 80세, 90세까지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실 수 있습니다. 주변 분들과 공유해 주십시오. 부모님, 친구, 이웃, 이 영상을 꼭 보여드리십시오. 함께 준비하면 더 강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시니어 여러분께 꼭 필요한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책임 고지. 오늘 영상에서 전달한 정보는 2025년 11월 기준입니다. 정부 정책은 시점에 따라 변경될 수 있습니다. 연금, 복지, 의료 제도를 이용하실 때는 반드시 해당 기관, 국민연금공단, 보건복지부 등의 최신 정보를 확인하십시오. 이 영상은 정보 제공 목적이며 법적 또는 재무 상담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